버드피더 새모이 만들기 준비물이 도착했어요.
이거는 솔방울, 요거, 요거는 실, 이거는 나뭇가지, 이거는 알곡, 이거는 나무판.
유튜브 영상을 보고 따라서 만들었어요. 버드피더로 만들어 겨울에 먹이 구하기 힘든 새들에게 주는 거예요. 먼저 나무판을 사인펜으로 예쁘게 꾸며보았어요. 꽃들아 피어나라!
끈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이 실로 재료들을 묶어줄 거예요.
기다란 노끈으로 솔방울과 나뭇가지를 묶어줍니다.
먼저 여기 나뭇가지에 끈을 묶습니다.
묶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빈 그릇에 알곡을 탈탈 털어 넣어요. 비닐장갑을 착용하고 버터를 넣어줍니다. 조물조물 열심히 섞어줍니다.
아, 버터는
버터 향기가 솔솔! 완성된 버드피더 솔방울에 곡식을 붙여줍니다. 잘 붙지 않아서 솔방울 사이사이에 끼워 넣었어요. 새들아, 너희들을 위해 맛있게 만들었어. 버터 향기 맡고 찾아오렴. 맛있게 먹어줘야 해. 버드피더를 나무에 달아주러 가고 있어요. 맛있게 먹어라, 새들아. 남은 알곡은 바닥에 놓아주었어요.
만들어주고 떡도 만들어주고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는 반죽 걸어놓으면 이런 데 앉아서 이걸 쪼아 먹는 거예요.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오, 신기하다. 겨울 철새들을 위한 즐거운 활동 뿌듯했답니다.